안녕하세요, 씬라이트입니다. 100% 고글 스피드트랩, 렌즈 빼는 법, 끼는 법, 그리고 씬라이트 끼는 법, 빼는 법, 관리법, 그리고 스피드트랩 간단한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렌즈 빼는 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뒤에서 보시면 가운데 윗부분에 갈고리처럼 이렇게 물려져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뒷부분을 눌러주시고 이렇게 열면 이렇게 빠집니다. 정면에서 보고 이렇게 잡아서 빼면 어렵지 않게 뺄 수가 있습니다. 끼는 방법은 아랫부분을 먼저 넣어주시고요. 양 사이드 이렇게 넣어주시고 윗부분을 이렇게 밀어 넣어주시면 자연스럽게 체결이 됩니다. 그리고 뺄 때는 바로 뒤에 부분을 눌러주시고 이렇게 열어주시면 역시 어렵지 않게 더 쉽게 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렇게 들어 올리면 됩니다. 이제는 씬라이트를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조를 간단하게 살펴보시면 들어간 후에 흔들리지 않게 양쪽에 지지해 줄 수 있는 돌기가 있고요. 가운데 윗부분으로 본체 윗부분에 작게 튀어나온 부분과 결합이 되어서 흔들리지 않게 되는 구조입니다. 고글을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씬라이트를 위에서 밑으로 넣어주십니다. 이 부분 일치되는 거 확인해 주시고 이 부분 앞쪽으로 나오지 않고 뒤로 가 있어야 되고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뒷부분으로 가 있어야 됩니다. 이 부분을 살펴보시면 흔들리지 않도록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렌즈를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고요. 양 사이드 넣어 주시고 양 사이드 넣는 거 반드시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 부분을 밀어 주시면 이런 식으로 들어갔습니다. 뒤에서 보시면 좌우 대칭인 거 확인이 되고요. 이쪽 돌기 확인해 주시고 반대쪽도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가운데 부분 잘 결합되어 있는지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씬라이트는 고글의 모양에 따라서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특히나 윗시야, 옆시야를 충분히 확보하였습니다. 그리고 도수에 따라서 좌우 눈의 거리에 따라서 사이즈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커브가 심하게 되면 일반 도수로는 어지러워서 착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도수 보정을 통해서 어지러움을 최소화시키게 되는데요. 씬라이트는 도수 보정뿐만 아니라 고글 도수 적응도 테스트를 미리 받아봄으로써 적응을 하실 수 있을지 아니면 불편해서 못 쓰실지 미리 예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안산 본점이나 전국 파트너샵을 이용해서 검사를 받아보시고 안전하게 맞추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는 씬라이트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손가락으로 뒤에 부분 이렇게 밀어주시고요. 그대로 올려주시면 어렵지 않게 빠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빼내주시고요. 아랫부분 양 사이드 확인해 주시고 위에 부분 이렇게 딸깍 소리 나게 밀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껴보겠습니다.
밑부분 잘 결합시켜 주시고요. 위에 부분 맞춰 주시고 렌즈를 그대로 밀어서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글을 사용하시다 보면 렌즈를 닦을 경우가 생기게 되는데요. 씬라이트는 이렇게 신축성 있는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빼지 않고 닦을 수가 있습니다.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고글을 잡고 있는 손가락으로 위에 부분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들린 상태에서 준비된 수건으로 이렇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할 사항은 너무 깊숙이 넣거나 뒤로 심하게 젖히게 되면 이 가운데 부분이 구겨지거나 손상이 될 수 있으므로 자연스럽게 중심부 위주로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본렌즈도 이렇게 닦을 수가 있고요. 역시 깊숙이 넣으시면 구겨질 수가 있습니다. 반대쪽도 들어올리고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닦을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안쪽도 이렇게 닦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고글을 더욱더 깨끗이 관리하고 싶으시면 씬라이트를 아예 빼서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닦아주시면 되고요. 더욱 깨끗이 관리하고 싶으시면 찬물과 중성세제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닦아주시면 깨끗하게 관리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온도나 습도 차이에 의해서 김서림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 김서림 방지천을 이용해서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퍼백 안에 들어가 있고요. 보기에는 일반 안경 수건과 거의 똑같이 생겼는데 전체적으로 김서림 방지 성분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김서림이 생기게 되고요. 김서림 방지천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문질러 주시면 예방이 될 수가 있습니다. 훨씬 더 덜 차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쪽도 보여드릴게요. 김서림이 생겨 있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도포하듯이 문질러 주시면 훨씬 더 덜 생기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씬라이트를 이렇게 꼈을 때 이 사이에 생기는 김서림이 있을 수 있으니 고글 본렌즈 안쪽에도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씬라이트를 꼈을 때 김서림이 차는 것을 훨씬 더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00% 고글 스피드 트랩은 다리를 조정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가장 길게, 중간, 그리고 짧게 길이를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짧게 할 때는 그냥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길게 하고 싶으시면 빼서 이렇게 가장 길게, 또 안쪽으로 넣어서 중간, 또 밀어서 가장 짧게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되어 있고요. 뒷부분 안착되는 느낌에 따라서 길이를 조정해서 쓰시면 됩니다. 이상 100% 고글 스피드트랩 렌즈 빼는 법 끼는 법, 그리고 씬라이트 끼는 법 빼는 법 관리법, 그리고 스피드트랩 간단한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문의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고글과 씬라이트에 대한 많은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